할렐루야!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정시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를 바라보는 중에 생각을 하고 언약 붙잡는 중에 마음을 품으며 기도드리는 중에 말을 하고 주와 함께하는 중에 살아가는 사람에게 속지 않는 믿음의 사람, 환경에게 속지 않는 언약의 사람, 믿음으로 결단하고 뜻을 정하여 주를 향해 감사하는 언약의 사람. 주를 바라보는 중에 생각을 하고 언약 붙잡는 중에 마음을 품으며 기도드리는 중에 말을 하고 주와 함께하는 중에 살아가는 사람에게 속지 않는 믿음의 사랑, 환경에게 속지 않는 언약의 사랑, 믿음으로 결단하고 뜻을 정하여 주를 향해 감사하는 언약의 사랑.
안녕하세요. 저는 최시원 렘넌트입니다. 이 시간 대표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매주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말씀 따라간 전도자의 삶 속에서 행복한 생활이 되도록 성령 충만 더해 주세요. 저를 속이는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꽁꽁 묶여 떠나가고 현장에 말씀 운동이 일어나 주변 친구들이 하나님 믿고 예배에 축복 누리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10장 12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정시예배 축복 누리는 우리 유초등부 렘넌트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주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237 전도를 위한 행복한 생활입니다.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을 나에게 주신 것을 믿고 순종하려는 중심을 가지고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여러분들 이번 주간도 말씀 따라가며 현장에 25의 응답이 나타나 237 전도가 되어지는 증인으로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서론에서 예배 시간 때 말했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237 전도가 되는 스토리 속의 주인공으로 부르셨습니다. 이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 그러면 이 237 전도는 뭐냐? 나의 삶을 보고, 나의 행복한 삶을 보고 주변 친구들이 부러워하며 찾아왔을 때 답을 주는 플랫폼 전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행복이라는 것은 237 전도를 위한 행복한 생활이에요. 그래서 말씀 안에서 행복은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서든지 또 어느 상황에 있든지 짜증과 걱정이 없이 늘 기쁘고 평안한 상태, 부족함이 없이 만족함 누리는 상태를 행복한 생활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생활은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보는 모습이에요. 그 모습을 보고 찾아오는 것이 플랫폼이고, 그때 여러분들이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비밀을 전하는 게, 그래서 그 전한 말씀을 듣고 하나님 믿고 예배의 축복을 누리는 게 237 전도입니다. 그래서 원래 사람은 창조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만을 섬기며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전선생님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도 마음이 있죠. 이 마음은 하나님을 모시는 처소예요. 그런데 로마서 1장 28절에 보니까 사람들은 그 마음에 하나님을 모셔야 되는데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자꾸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마음속에 두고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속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잠깐은 행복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237 전도가 되어질 수가 없어요. 오늘 이 자리에 예배드리는 렘넌트 여러분들만큼은 이번 한 주간 말씀 따라가는 전도자의 삶 속에서 정말 행복한 생활이 되어지고 또 237 전도가 되어지는 증인으로 서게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237 전도를 위한 이 행복한 생활은 어떻게 사는 것일까요? 먼저 사단의 함정에서 해방되어 사는 거래요. 그래서 해방되었다는 것은 이제 벗어났다는 거죠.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이 사단의 함정에 걸려가지고 사단의 심부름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어요. 요한복음 8장 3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단의 함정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을 떠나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인데, 이것을 말씀에서는 가장 크고 무서운 죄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결국엔 영적인 눈으로 보면 사단에게 심부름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떠나 나 중심대로 살아가는 건 꼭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한 번도 안 들었던 친구들 뿐만이 아니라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만났어도 내 마음속에 하나님 두시기를 싫어하고 내 생각 속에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생각이 없으면은 결국 내 마음대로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사단의 함정이 나 중심대로 하나님 말씀 떠나 살아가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이 이 사단의 함정에서 벗어나 행복한 생활을 해야 되는데, 이 사단의 함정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237 전도를 위한 행복한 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12절에서 13절에 전도사님이 얘기했죠. 이스라엘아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이름을 놓고 원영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진짜 237 전도를 위한 행복한 생활이 되어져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하시겠다고 언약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행복한 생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행복한 생활은 당연히 게임하는 게 행복할 거고, 또 친구들이랑 노는 게 제일 행복할 거고, 또 어떤 친구 보니까 자는 게 제일 행복하다고 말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지금 말씀에서 말하는 행복한 생활은 237 전도를 위한 행복한 생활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행복한 생활은 강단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내 수준, 내 생각에서 완전히 벗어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 살게 돼요. 그렇게 되니까 성취될 말씀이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와도 걱정하지 않고 내 계획대로 되지 않았다고 짜증내지 않으니 그야말로 삶이 평안하고 기쁜 거예요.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살아가니 부족함 없이 만족하고 행복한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237 전도를 위한 행복한 생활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237 전도가 되어지도록 인도하고 계세요. 그러면 내가 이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비밀이 무엇이냐? 바로 혼자 있는 시간에 정시예배를 드리며 성취될 말씀을 먼저 붙잡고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이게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비밀을 누리며 사는 거예요. 그게 237 전도를 위한 행복한 생활입니다. 사도행전 5장 42절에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혼자 있는 시간에 붙잡은 하나님께서 하실, 하나님께서 이루실 성취될 말씀을 붙잡고 나누는 거예요. 그게 포럼입니다. 그래서 이 성취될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언약, 비전, 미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 수준과 내 상황과 상관없이 나를 237 전도가 되어질 스토리를 가지고 인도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237 5천 종족 살릴 서밋으로 서게 될 것이고, 237 전도가 되어져 호산나 교회 시대를 열어갈 주인공이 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성취하실 이 말씀들을 전하고, 또 삶의 현장에서 생각나고 순종했던 말씀들을 기록하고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행복한 생활 속에서 237 전도가 되어지는 렘넌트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237 전도를 위한 이런 행복한 생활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먼저 혼자서 정시예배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당연하게 해야 되니까 하는 게 아니라요. 또 엄마나 전도사님이나 선생님이 뭔가 시켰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정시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고백하면서요. 그래서 그걸 그냥 막 생각 없이 하지 말고 진짜 내 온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해 마음과 뜻을 다해 이 시간은 예배드리는 시간이에요. 이번 주 내가 붙잡아야 될 하나님께서 성취하실 말씀이 무엇인지를 기도하면서 질문하면서 듣는 거예요. 그러면 들립니다. 언약과 미션과 비전이 들리고 붙잡히게 돼요. 정말 나의 것으로 붙잡히게 돼요. 그러면 하지 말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성취하신 언약과 비전이 딱 확실하게 붙잡혔다. 그럼 하지 말라고 해도 미션을 순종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237을 향한 도전을 시작하게 돼요. 그래서 내가 안 되는 것들을 도전하고, 그래서 이번에 전달하라고 했는데 막 부끄럽고 이거 어떻게 해요? 그런 것들을 하나씩 도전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그래서 오늘 하루 성취하실 말씀 붙잡고 어떤 말씀에 순종했는지를 여러분들이 기록하고 전하는 것이 서밋일기, 우리가 순종해야 될 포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을 믿고 따라가며 행복한 생활이 되어 237 전도의 축복을 누리는 렘넌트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로 237 전도를 위한 행복한 생활이 되면 어떻게 되냐? 여러분이 정말 사단의 함정에서 벗어나 하나님과 늘 함께 하시면서 받은 축복을 누리게 살면 그 누구도 부러운 사람이 없게 돼요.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왜냐? 237 전도가 되어지는 스토리를 가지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고 지키시기 때문에. 우리는 아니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성취하세요. 우리가 그냥 잠깐 기도한 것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반드시 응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서밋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번 한 주간도 말씀 따라가며 237 전도를 위한 행복한 생활이 되어지는 증인으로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받은 말씀이 나에게 주신 것으로 믿어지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한 주간도 오늘 하루도 말씀 따라가며 237 전도를 위한 행복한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의 모습을 보고 주변 친구들이 찾아와 하나님을 믿게 되고 같이 예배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사랑하는 나는 예배자, 말씀 들으면 지혜 주시고 기도할 때 천사가 찾아와 찬양하면 미운 마음 사라져요. 하나님 사랑하는 나는 예배자, 나의 마음에 복음 담기니 나의 손에 응답을 주시고 입술에 찬양 주셔요. 어리지만 하나님 사랑하는 나는 예배자, 예배를 통해 주시는 언약과 비전 가지고 전 세계 복음 전할 꿈꾸는 행복한 예배자 될래요. 모든 민족 열방 땅 끝까지 모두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사랑하는 나는 예배자, 말씀 들으면 지혜 주시고 기도할 때 천사가 찾아와 찬양하면 미운 마음 사라져요. 하나님 사랑하는 나는 예배자, 나의 마음에 복음 담기니 나의 손에 응답을 주시고 입술에 찬양 주셔요. 어리지만 하나님 사랑하는 나는 예배자, 예배를 통해 주시는 언약과 비전 가지고 전 세계 복음 전할 꿈꾸는 행복한 예배자 될래요. 모든 민족 열방 땅 끝까지 모두 하나님 찬양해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